주차장 나와서 네, 수원의 영흥숲공원, 영흥수목원에 왔습니다. 와, 되게 예쁜데요? 나무도 예쁘고 꽃, 영흥수목원입니다. 전체가 영흥숲공원이고 수목원, 영흥숲공원, 이 안에가 영흥수목원입니다. 음, 입장료 이렇게 있습니다. 다자녀 수원시민 할인되네. 어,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야, 잘 되있네요. 네, 입장권 구매해서 이제 내려갑니다. 네, 수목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와, 진짜 멋진데요? 호수 있고, 네, 와, 낙엽이 떨어지네요. 와, 멋집니다. 와, 지금 십일월이라 꽃이 약간 시든 경우도 많은데 그래도 나름 운치가 있습니다. 음, 와, 예쁘네요. 아, 잔디밭도 되게 넓네요. 여기가 바로 블루밍 가든 쪽으로 가볼까요? 와, 폭포. 정원을 그대로 옮겨왔네요. 정조효원입니다. 덕화당 그리고 동락정이 있는데요. 저게 덕화당. 덕과 화로 나라를 다스리면 천년이 지나도 허물어지지 않는다. 이거는 동락정, 여민동락, 연못. 와, 이건 전통 담장인데요.
만천 명월 주인공. 세상의 모든 계월에 두루 비치는 밝은 달처럼 온 백성을 고루고루 살피겠다는 마음을 담은 정조대왕의 호. 아, 이게 창덕궁 후원 존덕정에 걸려있다고 합니다. 음, 좋네요. 바나나 잎인가? 대나무 숲길입니다. 그라스원. 음, 가늘고 긴 그라스가 많이 있습니다. 여긴. 음, 이렇게 편하게 벤치에 의자에 앉아서 쉴 수 있네요. 음, 나비가 아직 있습니다. 십일월에도 나비가 있어요. 아, 여기도 멋진데요? 저기 온실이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참억새 모닝라이트라고 하는 겁니다. 억새밭 지나서 여기 한번 어, 사진 찍기 좋네요. 오두막집. 음, 논 있네요. 어, 어, 벼를 뱄군요. 추수를 했습니다. 이쪽은 겨울 정원입니다. 겨울 정원의 아름다운 숲이와 열매, 자작나무가 많네요. 와, 아파트 바로 아래에 이런 좋은 수목원이 있습니다. 네, 겨울 정원, 습지 초화원입니다. 이쪽 연못인데요. 음, 와. 네, 이제 온실로 들어가 볼까요? 와. 와, 엄청 큰데요? 음, 금붕어도 있네요. 와. 와. 음. 바나나네. 바나나 꽃. 와. 거제도에 또 이런 수목원이 있는데 비슷한데요? 음. 야, 멋지네요. 엄청 높습니다. 우와, 야자수 엄청 큰데요? 아, 나무 고사리. 공룡시대 있던 거 아니야? 사막 장미, 덕굴이란. 아, 네, 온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을 기억해. 오늘을 기억해. 에이치오티 노래도 있었는데. 전시숲 일 점 삼 킬로미터 사십 분 걸린다고 하네요. 아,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군요. 와, 이쪽도 멋지겠는데요? 우리는 지금 영흥. 어, 전구의 불이 다 켜져 있네요.
숲을 그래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야, 숲체험 교실 놀이터인데요. 그네도 와, 내려 올라와서 한번, 아유, 어, 부딪혔어. 타보겠습니다. 더 타볼게요. 에이, 잘 안 가네. 놀이터를 지나 더 걸어갑니다. 이쪽 숲길을 쭉 빙글빙글 가다 보면 방문자 센터로 가게 됩니다. 와, 너무 예쁜데요? 공기도 너무 좋아요. 진짜 잘 만들었네요. 음, 뱀 조심이라고 하네. 뱀도 있나 봅니다. 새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 이렇게 식물 이름 다 적혀 있고요. 네, 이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저는 계속 가겠습니다. 음, 단풍 너무 예쁜데요, 저기? 와, 와, 음, 와, 어, 이렇게 지름길로 갈 수도 있고요. 저는 좀 돌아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저 길로 왔었죠? 이게 목련이군요.
진짜 새로운 식물 이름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목련숲. 음. 아, 여기가 가장 높은 곳인 것 같고 이제 내려갑니다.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 길이 굉장히 꼬불꼬불 그러네요. 이런 곳에서는 천천히 그냥 힐링하며 마음을 푹 놓고 그렇게 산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와, 계절마다 이렇게 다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방문자 센터 보입니다. 이곳이 시크릿 가든. 음. 개나리 수원 골드. 이곳은 암석원입니다. 와, 여기도 진짜 멋진데요. 네, 지금까지 영흥수목원이었습니다. 어, 정말 꼭 와보셔야 돼요. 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